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 그 종목은 제일기획입니다. 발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제일기획. 옛날에 그 경제기획원 이런 거 있었듯이 기획이란 거는 의도를 한다, 어떤 계획을 세운다, 그런 뜻입니다. 제일기획 이 종목은 삼성그룹 계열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종목을 제가 요거 소개해 드리는 것은 업종이 광고 이런 거 대행업체입니다. 주로 대기업 이런 광고라든지 이런 거 대행도 하고, 좀 있으면은 그 카타르 월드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1월 달에 그 카타르 월드컵 그게 좀 수혜를 볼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제가 이걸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참고만 해서 들으십시오. 또 이걸 종목 소개하다 아이고 카타르 월드컵 수혜주다 그러면 이거 왕창 벌겠네, 확신에 차서 그거 왕창 사면 왕창 깡통 찹니다. 그러니까 이게 관심 종목으로 제가 이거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정 이렇게 꼭 사고 싶으신 분들은 한 주 정도 이름표만 걸고 이렇게 한번 관심, 우물안 청개구리가 어느 정도 적중률이 있나 이렇게 한번 그냥 테스트 해보는 정도로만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요 종목은 어제 그 가격이 23,000 얼마인가 이렇게 끝났을 겁니다. 이게 요 종목이 뭐 11월 달 카타르 월드컵 수혜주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광고 요런 거는 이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이거 우물안 청개구리가 이거 뭐 부채 비율이 이렇게 높은 종목을 소개하네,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부채 비율이 120% 정도 나옵니다. 이게 제가 이 종목 소개할 때 주로 PER는 50배, 그리고 부채 비율은 가급적 100%를 안 넘는 선에서 소개, 이렇게 영상을, 종목을 소개합니다. 근데 이 종목은 부채 비율이 128%면 여차하면 부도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광고업계라든지 이 음식료 제조업종 이런 거, 벤처업종 이런 거는 한 150%까지는 부채 비율이 커버가 됩니다.
어찌 보면은 이 부채도 자산입니다. 자산. 개인들끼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이 빚을 줄 때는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빚을 갚을 능력이 있을 때 빚을 주는 거지. 빚을 갚을 능력도 없고 빚 나올 뭐 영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 이유 없이 돈을 빌려주겠습니까? 돈을 빌려줄 때는 믿는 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회사는 그 정도 부채 그거를 감당하고도, 이자 감당하고도 수익을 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재무제표를 잘 뜯어보시면은 외국인 지분이 31%가 됩니다. 외국인들이 뭐 그거 뭐 보고 투자하겠습니까? 그 회사의 내용 알맹이 다 그거 알아보고 투자합니다. 외국인들이 더 똑똑하다니까요. 국내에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냥 묻지마 투자, 뭐 아무것도 따져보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덥석덥석 사지만 외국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알아보고 조사해보고 그 회사의 내력, 뒷배경, 어느 계열사인지 다 알아보고 투자합니다. 외국인 지분이 31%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믿는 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회사는 그러고 영업을 꾸준히 냅니다. EPS 주당 순이익도 꾸준히 이렇게 증가하고 또 ROE 자기 자본 이익률 그것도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믿을만 하니까 외국인들이 그만큼 거기다 돈을 넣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배당도 선진국 수준으로 짭짤하게 줍니다. 배당이 그 막 한 1,000원 정도 줍니다. 한 주당. 그러니까 꽤 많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참고로 이 종목은 액면가가 200원짜리입니다. 200원짜리. 예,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 종목이 23,000원이면은 야, 이거 외국인 지분도 그만큼 많고 영업도 잘 되고, 그런데 왜 23,000원 왜 이렇게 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이거 액면 분할 옛날 가격 5,000원짜리 할 때는 이거 지금으로 치면 50만원짜리입니다. 50만원짜리인데 이게 착시 이렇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액면가 200원으로 액면 분할을 해 놓으니까 지금 23,000원입니다. 실제로는 그거 다 곱하기 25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의 50만원 정도 나올 겁니다. 50만원짜리입니다. 이게 이 종목이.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한 10만원 이상 넘어가는 거는 부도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믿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50만원짜리라니까요, 이게요. 23,000원으로 지금 착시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23,000원으로 이게 주가 되니까 오, 엄청 싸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이면을 잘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유보율이 엄청납니다. 그 유보율이 자그마치 6000% 됩니다. 6000%. 자기 현금 쌓아놓은 그게 6000%이면은 이거 그 여차하면 그 부채 다 갚고도 갚하고도 남습니다. 그만큼 영업에 자신이 있으니까 남의 돈도 지금 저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이자 감당하고도 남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종목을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려 보니까 이 종목에 관심이 있었으면 정 한 주 정도 이름표 걸고 걸어 놓고서 이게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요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그런 이유는 카타르 월드컵 요 수혜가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다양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어제는 삼성전자를 이렇게 소개해 드려봤고, 오늘 뭐 맨날 우량주만 소개하는 게, 이 종목도 물론 우량주입니다. 저는 부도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은 절대 소개 안 합니다. 그 전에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하고 같이 투자하고 뭐 이렇게 저보다는 조금 몇 살 어린 사람이었는데 한진해운에 몰빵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재무제표를 조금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부실한 기업이다 싶어서 제가 한진해운이 원래는 그 뭡니까 대한항공 그 자매회사라 보면 됩니다. 하늘길은 대한항공, 바닷길은 한진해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회사를 그 친구는 아이 그 부도날 일이 없다 그랬었습니다. 한진해운, 아이 이건 뭐 나라에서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아무리 봐도 부채 비율이 그 한 600%가 넘더라고요. 그리고 유보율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 미미한 정도, 한 120% 정도. 그러니까 이게 이 부실 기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유보율 현금도 얼마 없고 부채 비율은 잔뜩 많고, 부채 비율이 600%면 위험한 그런 종목 투자하면 안 됩니다. 그 결과는 결국 상장 폐지돼 버렸습니다. 부도 나와가지고. 그 친구하고 연락을 이렇게 하다가 연락이 해보면은 전화해보면은 전화번호 바뀌었다 그러고, 그 친구 보니까 부도가 난 기업을 주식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 좀 피해를 보았는지 주식을 안 하는지 이렇게 연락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런 종목을 소개 안 합니다. 부채 비율이 높고 뭐 영업 이익으로 이자 감당이 안 되는 기업이라든지 또 뭐 이게 조금 부실한 기업, 또 부도날 위험이 있는 기업, 그런 기업은 일체 저는 이게 소개 안 합니다. 그 대신 제일기획 이런 종목은 알짜 기업입니다. 그리고 우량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종목을 소개해 드려 봅니다. 그리고 배당도 짭짤하게 줍니다. 배당 수익률이 한 4.3% 정도 되니까 정확한 금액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한 주당 한 1,000원 정도 주는 걸로 1,000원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3,000원에서 1,000원 정도 주면 괜찮게 주는 겁니다. 배당을 거의 선진국 수준으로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친구 요런 종목 투자해놔도 좀 주가 내려가더라도 견딜 수 있습니다. 뭐 배당을 좀 꽤 짭짤하게 주는 거 아닙니까? 좀 주가, 주식은 내일 주가는 모릅니다. 좀 내려가면은 그 배당을 주면은 그냥 들고 있으면 됩니다. 제가 볼 때 요런 기업은 뭐 11월, 12월 정도면은 뭐 수익이 좀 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저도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제 계좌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공간이 없어가지고 어제도 그래서 삼성전자를 한 주 살까 하다가 그냥 그 칸이 안 되니까 5종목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뒤에다가 이게 덧붙여 가지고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그 21번째 요 제일기획 요 종목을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